메디컬 뷰티테크 기업 바이씨즈가 출시한 리프팅실 브랜드 자보핏이 의료기기 유통 전문기업 씨즈케어랩을 통해 판매를 시작한다. 자보핏은 얼굴에 핏을 더하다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Zeus, 사랑, Venus, 향기의 의미를 담아 아름다운 당신에게서 느끼는 사랑의 향기를 브랜드 스토리로 정해 미용 의료시장 도전에 나섰다. 바이씨즈는 특허 기술력이 바탕이 된 제품으로 새로운 3D mesh tech를 적용해 테스코와 테스넷 라인업을 구축하고 PRESS CUTTING TECH를 적용해 테스콘 엠 몰딩실을 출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갈 예정이다. 자보핏은 전용 실로 맞춤 코 시술이 가능한 테스코, 3D mesh 구조로 이루어진 테스넷, 프레스 커팅을 적용해 가시 돌기가 우수한 테스콘 엠, 피부톤 개선과 콜라겐 생성을 돕는 모노 제품으로 구성돼 환자별 맞춤 시술이 가능하다. 바이씨즈는 4월 14일 대한미용성형레이저의 학회 춘계 학술대회에 참여해 대외적인 홍보 활동에 나선다. 학회 수석 총무이사를 맡고 있는 피어나 클리닉 최호성 원장이 연자를 맡아 3D mesh thread를 활용한 skin scaffolding과 facial contouring이라는 주제로 강의도 진행한다. 자보핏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 전속 모델 최희재가 이날 학회 부스에 방문해 1시간 동안 포토타임을 진행한다. 행사에 참여한 원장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이벤트와 선물도 준비했다. 유태영 바이씨즈 대표는 자보핏의 우수한 품질을 바탕으로 정기적인 라이브 세미나를 개최해 프리미엄 미용 성형 시장에서 한 축을 담당하겠다라며 필러, 스킨부스터 등 신제품도 발굴해 업계 선도 기업으로 성장하겠다라는 포부를 밝혔다. K-이슈와이어.